자, 22번 요런 문제를 잘 풀면 되게 스마트하게 느껴진다. 양수 A의 소수 부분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네가 만약 이걸 해석해낸다면 뽀뽀 1000번.
<laughs>
<laughs> 자, 이거 한번 봐봐. 그러면 1.1에 이렇게 해놨어. 그럼 이거 얼마 나오게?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거 이해하는 게 쉽지 않겠지만 하다 보면 할만해요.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요. 이게 얼마 나오게?
어,
쉬워.
1.
A 대신에 1.1이 들어갔잖아.
네.
지금 봐봐. 양수 A의 소수 부분이니까 이렇게 썼으면 1.1의 소수 부분. 1.1의 소수 부분 얼마야?
1이요.
야, 씨. 1.1의 소수 부분이 어떻게 1이냐? 0.1.
아,
응? 1.1은 1 더하기 0.1로 나눌 수 있고 이거 우리는 소수 부분이란다. 이제 잘하겠지.
네.
1.25 이거 얼마야?
0.25요.
그렇죠? 0.25. 이제 점점 어려워집니다. 1.2땡 이거 얼마야?
어,
0.2땡이 되겠지. 소수 부분이니까.
아, 네.
뭐 1.222에서 소수 부분 얘니까 이해됐어?
네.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이거 봐봐. 이거는 의미하는 게 A의 소수 부분. 이거는 뭘 의미해? 100A의 소수 부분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네가 어떻게 해석하는 순간 엄청난 클래스가 돼버리냐? A와 100A의 오케이? 뭐가 같다? 소수 부분이 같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이해됐어?
네.
오케이? 그러면은 봐봐. A 값이 될 수 있는 거 모르겠으면 넣어봐. 지금 1번에서는 A가 1.23땡이라 했잖아. 그치?
네.
그러면 정의대로만 해보자. 1.23땡에다가 요거 씌웠어. 소수 부분 얼마 되는?
0.23 땡.
0.23땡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100A에다가 요거 씌웠어. 요 1.23땡을 100배 하면 어떻게 되노? 1.23333 이렇게 가잖아 지금.
네.
그럼 이거 100A를 하면은 두 칸 가니까 123.3333 이렇게 된다. 동의합니까?
네.
그러면 이건 123.3땡이 되고, 그러면 이 녀석의 값은 얼마 나오는 거야?
0, 0, 0.3 땡.
그렇죠. 0.3땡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지금 A의 소수 부분과 100A의 소수 부분이 같아 달라?
달라요.
다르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1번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면 이런 식으로 대입을 해서 정의 그대로 접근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접근입니다. 그러면 혹시 쌤이 아주 약간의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그럼 어느 정도 이해를 했잖아. 그러니까 1, 2, 3, 4, 5번 중에서 아, A의 소수 부분과 100A의 소수 부분이 같을 것 같다 하는 거 있나? 답 보면 진짜 눈을 뽑아버려요.
<laughs> 어,
있어? 잘 모르겠어.
영어는, 네.
없어?
없는 것 같은데.
답은 4번이고 한번 보여줄게. 그러니까 A가 12.34에다가 땡땡 이렇게 들어갔잖아, 그치?
네.
그러면 이 괄호 안에 A가 들어가면 12.34에 땡땡 이렇게 되고, 그럼 이 녀석은 얼마 나오는 거야?
0.34 땡땡.
그쵸? 0.34에 땡땡 이렇게 나오죠. 그럼 또 100A 한번 구해보자. 100A는 이거 얼마 나오겠어? 직접 불러줘.
어, 1234점.
오, 그렇지. 1234.34 땡땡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그치? 그럼 100A에 괄호하면은 1234.34에 땡땡 될 것이고, 그럼 얼마 되겠어?
0.34 땡땡.
그렇죠. 0.34 땡땡. 그럼 같잖아. 오케이?
네.
그래서 정답은 4번 되겠고, 쌤 이거를 어떻게 한 번에 찾아봤어요? 그 한 번에 못 찾겠으면 그냥 2, 3, 4, 5번 그냥 다 하시면 돼요. 머리 나쁘면 손이 고생해야죠.
<laughs>
<laughs> 농담이고, 그런 과정이 초반엔 필요해. 알겠지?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언젠가 이런 것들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됐죠?